11월 7일 23시 30분 실험번호 HG245-5. 라듐 조사량에 따른 병변세포 조직 변화의 추이를 살펴본다. 예측할 수 없고 알려지지 않은 무언가에 온 마음이 들끓어 이 매혹적이고 흥미진진한 가사 내 맘을 온통 타오르게 해.
어? 어? 마리! 마리!
방사선이 확실히 종양세포의 증식과 생존을 막고 있어. 이 정도 데이터면 임상실험 진행해도 되겠어.
아, 근데 그만한 돈을 투자해줄 인물이 있을까?
내가 왜 그래야 합니까?
끝까지 가보고 싶어 하니까.
<laughs> 내 끝이 어딘 줄 아나?
당신들이 파는 라듐 시계, 립스틱, 콘돔하고는 달라요. 라듐이, 방사선이 암을 정복할 수 있다고요. 꼭 필요한 임상.
그레이스 병원 재단 측에 준비에 들어가겠습니다.
예측할 수 없고 알려지지 않은 거친 세상 한가운데 이 초라하고도 보잘것없는 이곳 거대한 우주 여기에 있어. 마리! 마리, 마리, 아유, 울지 마. 잘했어. 어? 고생했어. 마음 쓰지 마. 이게 될 리가 없어. 이게 되는 게 이상한데. 됐는데? 마리! 뭐야! 됐는데! 마리! <laughs> 어떻게 됐어, 이거?
당신 말이 맞았네. 당신 청혼할 때 그랬잖아. 우리 결혼은 염화나트륨의 결합만큼이나 안정적일 것입니다.
저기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저 웨딩드레스는 평소 실험할 때도 입을 수 있게 하얀색 말고 짙은 색으로 입고 싶어요. 아, 당신은 정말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? 마리 스클로도프스카.
피에르 퀴리.
당신 안 그랬거든? 어? 성큼성큼 걸어서 막 신발 막 털고 막. 저기 실험실과 일자리 좀 구할 수 있을까요? 저 그리고 또
아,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난 독신주의자입니다.
텅스텐 좀 구할 수 있을까요?
아, 텅스텐 좋아요. <laughs> 그리고 당신 뭐라고 있는 줄 알아?
어?
그쪽은 이걸 왜 하죠?
당신은 과학을 왜 하십니까?
궁금하니까. 궁금한 걸 참을 수가 없어서요. 그런데 그걸 실험이라고, 그걸 과학이라고 부르더군요. 그 안에서는 내가 누구인지 중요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합니다. 과학을. 가능성이 충분해 획기적인 치료법.
극복하지 못했던 불치병을 치료하는 열쇠야.
어둠 속에서 죽는
고통 속에 절망하는 사람들 도와줄 수 있다면
내가 만들어
달리 희망의 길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 예측할 수 없고 알려지지 않은 무언가에 온 마음이 들끓어 이 매혹적이고 흥미진진한 진리 내 하늘 온통 타오르게 해.
다른 건 필요 없어.
이 매혹적이고 흥미진진한 진리 내 하늘 온통.
타오르게.